안녕하세요. 유희왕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크로스오버 소울즈 1 5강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주의 가이 소프라노, 이사테라나이트 세피라 치반, 주사위놀이, 데스왕구 커스텀, 그리고 구신 노토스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가 상당히 유명한 카드죠. 뭐 엑스트라 덱에서 묘지로 보내는 효과가 있는 카드들이 있는데 그 카드를 보낼 때 이 카드를 보내가지고 이 카드 효과를 발동하는 뭐 그런 카드죠. 어쨌든 두 번째 팩, 고문양의 토상, 초중무사 소울 버스터 건틀릿, 세피라의 신격, 레이더 랩터즈 임페일 레이니어스, 그리고 데스 왕구 휠 소울라이오. 예상 외 초종무사 글로브이, 세피라의 성전사, 엣지 임프 더티 모조품, 환주의 화가성 블룸디바, 초종무사 소울 버스터 건틀릿, 엔터메이트 리저드로우, 펜듈럼 어라이즈, 퍼니멀 크레인, 그리고 갤럭시 사이클론. 펜듈럼 어라이즈, 초종무사 비과라쥐, 요선향의 현선풍, 환상의 그리폰, 그리고 환주의 음희가 나왔습니다. 오늘 나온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는 총 2장. 첫 번째로 아까 설명했던 구신 노토스, 그리고 사이클론 계통 중 하나인 갤럭시 사이클론. 오늘은 슈퍼 레어 이상은 이렇게 2개. 그럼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16강 안녕히 가세요.